오늘 이 익산 대학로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이 되면 우리 익산시는, 그리고 그 익산시에 자리 잡은 우리 원광대학교는 대한민국의 어떤 명품 도시를 넘어서 세계의 명품 도시로, 또 대한민국의 대학을 넘어서 글로벌 대학으로 어, 성장하는 커다란 발판이 오늘 마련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쁜 마음 그지없습니다. 오늘의 이 뜻깊은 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학교를 개방을 하고, 그리고 또 우리 시내 곳곳에 원광대 캠퍼스를 마련을 해서 우리 미국 대학, 미국에 가면은 그 많이 보지 않습니까? 도시 전체가 대학이지 않습니까? 이런 대학 도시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어, 문화도시가 문화도시로 나아가는 익산시 큰 목표 중에 이 대학로가 하나의 시범적인 공간이 되고 그 공간이, 공간이 문화의 거리, 예술의 거리로 발전할 수 있는 첫걸음으로서 이런 사업들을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들이 시작되면 저희 문화도시 센터에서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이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이 같이 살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문화예술인들이 와서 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죠. 집도 좀 있어야 되고 활동도 가능해야 되고, 그런데 익산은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는 겁니다. 교통의 요지이기도 하고. 그래서.
화면 왼쪽에 있는 부분이 익산대로입니다. 논산하고 연결되는 주요 도로죠. 우리가 얼마나 공간을 효율적으로 잘 쓰고 있냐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설비는 사십 년이 지나면 노후화가 돼서 다 교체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원광대학교는 지금 새로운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려고 합니다. 원광대학교의 상징성을 제일 잘 보여줄 수 있는 곳이 얘입니다. 무학로죠. 아까도 봤듯이 빨간 점이 많이 찍혀있죠.
주차장 옛날 없던 이제 주차 이렇게 차단기가 생겼더라고요. 사실은 요금은 천 원밖에 안 드는데 그, 그 요금이 문제가 사실은 천 원 부담스러워서 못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것은 외부인도 들어오지 말라 하는 꼭 신호같이 느껴져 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이것은 원광대는 남이다 하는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문화라는 것은 사실 다양성과 자유로움이거든요. 저희가 그 수많은 다양성 중에서 조그마한 하나라도 역할을 맡아서 앞으로도 해왔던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신동을 주제로 계속 발전해 갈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고 싶었고 또 나름 적은 힘이지만 진행해 왔고 오늘 이런 날이 올 줄은 <laughs> 정말 생각을 못했는데 너무 감회가 새롭고.
이분들 에너지를 하나로 이렇게 모아놨으면은, 에, 우리 서울 홍대 앞 거리보다도 훨씬 더 번창하는 이런 거리가 될 수 있을 것인데,
아, 이거 저 정말 기대합니다. 정말 우리 개방형 학교 정말 개방하고 예, 지지하고 개방하는 그런 거에 대한 우선 이론적으로만 하지 말고 주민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이런 것도 좀 가져서 같이 공유해서 한번 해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대학로가 좀 재밌는 거리가 되어야, 그래서 아이들이 매력을 느껴야 이 어떤 재생도 가능하고 지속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홍대 앞 거리가 유명해진 거는 물론 공간도 있고 아주 좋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에게 연결시켜주는 접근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residency 프로그램을 가져와서 작가들을 대학로에 상주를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상주를 하면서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 그 문화예술 공동 프로젝트를 참여하게 해서 이걸 진행을 미술과, 그러니까 학교, 대학은 미술과, 도시공학과, 그리고 residency 작가들, 그리고 대학로 주민들이 함께 이거를 공동으로 가야만 하거든요.
어, 스웨덴 말메에는 말메 대학이 있고 베푸시에는 리츠메이칸 아시아 태평양 대학교가 있습니다. 두 대학의 사례를 스터디를 해보니까 일 등 공신이 시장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장님이 오래도록 안정된 시정을 하셨더라고요. 일관된 어떤 정책과 일관된 철학을 가지고 시정을 이끄셔가지고 두, 대, 두 도시가 자리 잡고 있는 대학도 세계적인 대학이 됐고 그 도시들도 세계적인 도시가 됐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사업의 주인공은 우리 지역 주민들이시죠. 플로어에 계신 분들 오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아마 취지는 충분히 이해했을 걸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정치, 지역 주민들의 역할도 충실히 해주셔서 협조할 건 하고 이해해 주실 건 해주시고 또 참여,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고 어, 오늘 이렇게 토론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도시지원센터가 문화도시의 가치를 공유하고 청년문화 중심지로 대학로를 활성화하기 위하여 상호 협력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